간 USB-C 충전기 8포트 미니 데스크탑 충전기는 아이폰, 삼성 등 다양한 기기를 빠르게 충전할 수 있는 고속 충전기입니다. 디스플레이에는 충전 전류가 표시되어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다만 일부 고객 리뷰에 따르면 아이폰을 충전할 때 따뜻해지는 현상이 있을 수 있으니 주의가 필요합니다. 여러 인증을 받은 안전한 제품으로 사용하기 편리하며 컴팩트한 디자인으로 휴대하기에도 편리합니다. 색상은 예쁘고 성능 또한 우수하여 일상생활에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K60 프로 11.3인치 대시캠은 안드로이드 14 AI 스크린과 GPS 내비게이션, 카플레이 기능을 지원합니다. 후면 카메라로 안전한 주행을 도와주며 1080p 고화질 영상 녹화가 가능합니다. 야간 주행에도 뛰어난 성능을 발휘하며 루프 사이클 기록과 G센서 기능으로 사고 시 영상을 안전하게 보호합니다. 넓은 화면과 터치 기능을 제공하여 편리한 사용이 가능하며 외부 GPS logger를 지원하여 정확한 위치 추적이 가능합니다. 또한 와이파이와 블루투스 연결이 가능하며 안드로이드 오토 및 무선 카플레이를 지원합니다. 포레버릴리 26W 고출력 목 어깨 마사지기는 강력한 마사지 기능으로 목과 어깨를 편안하게 이완시켜줍니다. 무선 충전식으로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고 브러시리스 모터를 사용하여 소음을 최소화하였습니다. 1시간 이상 지속되는 사용시간으로 효율적인 마사지를 경험할 수 있습니다. 사용자들의 리뷰를 참고하여 따뜻하고 시원한 마사지 효과를 느낄 수 있으며 허리나 다리까지 포함하여 전신을 마사지할 수 있는 다양한 기능을 제공합니다. 간편하게 사용할 수 있는 KC 인증 안전확인을 획득하여 안전성을 보장하고 있습니다. 맥 미니 M4, M4 프로 스탠드 유형 C 도킹 스테이션 SSD 케이스 USB 3.2 into SD 4.0 TF 4.0 용 M.2 SSD 인클로저가 포함된 맥 미니 USB-C 허브는 맥 미니 사용자들에게 편의성을 더해줍니다. 이 도킹 스테이션은 손쉽게 맥 미니에 연결하여 다양한 작업을 할 수 있도록 8개의 USB 3.2 Gen 2 포트를 제공합니다. 또한 M.2 SSD 인클로저를 통해 추가 저장 공간을 확장할 수 있어 더 많은 데이터를 안전하게 보관할 수 있습니다. 컴팩트한 사이즈로 책상 공간을 절약할 수 있으며 USB 3.1 표준을 지원하여 빠른 데이터 전송 속도를 제공합니다. 편리한 사용성과 실용적인 기능을 갖춘 이 제품은 맥 미니 사용자들에게 완벽한 도구가 될 것입니다.
NL 차량용 냉장고는 뛰어난 품질과 완벽한 기능으로 캠핑 및 여행용으로 제안드립니다. 마이너스 20부터 20까지의 온도 범위로 신선한 식품을 보관할 수 있으며 1.2V 전압으로 작동합니다. 휴대용으로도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는 제품입니다. GMK텍 G9 미니 PC는 최신 인텔 N150 프로세서를 탑재하여 빠른 성능을 자랑합니다. 12GB의 LPDDR5 메모리와 512GB의 eMMC 저장 공간을 제공하여 대용량 데이터를 효율적으로 관리할 수 있습니다. 또한 SSD NVMe 슬롯이 4개 내장되어 있어 추가적인 저장 장치를 연결할 수 있습니다. 뛰어난 성능과 안정성을 제공하는 이 제품은 가정용으로 최적화되어 있으며 작은 사이즈로 인해 공간을 효율적으로 활용할 수 있습니다. E6와 BT 5.1을 지원하여 빠른 인터넷 환경을 제공하며 Win11 프로 운영체제를 통해 최신 기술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여러 용도로 활용할 수 있는 GMK텍 G9 미니 PC는 사무실 작업부터 엔터테인먼트까지 다양한 활용이 가능합니다. UBM50 블루투스 이어폰은 플랜트로닉스보다 저렴한 가격에 뛰어난 성능을 자랑합니다. 멀티 페어링이 잘되어 사용이 간편하며 귀구멍이 작은 분들에게도 편안한 착용감을 제공합니다. 24시간의 대화 시간을 가지고 있어 긴 사용이 가능하며 CVC 8.0 소음 차단 기술이 적용되어 탁월한 통화 품질을 제공합니다. 다양한 활용이 가능한 이어폰으로 볼륨 조절과 제어 버튼을 통해 편리한 사용이 가능합니다. 가성비 좋은 제품으로 친구들에게도 추천할 만한 제품입니다. 고품질 PU 커버로 제작된 USB 충전 비즈니스 배낭은 학교나 여행 시 용이하게 사용할 수 있는 제품입니다. 방수 처리가 되어 있어 노트북을 보호할 수 있으며 16.5인치 노트북까지 수납이 가능합니다. 내부에는 슬롯 포켓과 휴대전화 포켓 등 다양한 구획이 있어 사용하기 편리하며 컴퓨터 중간층도 마련되어 있습니다. 손잡이는 소프트하여 편안한 착용감을 제공하며 전체적으로 사업적인 스타일로 디자인되어 있습니다. 다양한 소지품을 수납할 수 있는 만큼 소프트백 타입으로 사용하기 편리하며 단단한 패턴의 디자인으로 고급스러운 느낌을 줍니다. 다양한 사람들에게 잘 어울리는 유니섹스 디자인으로 제공됩니다.
아이폰 16 프로 맥스 게임 라디에이터, 휴대폰 스탠드 냉각팬 포함, 용 15W 무선 충전 기능이 있는 베이스어스 자기전화 쿨러는 휴대폰을 효과적으로 식혀주며 게임 플레이나 장시간 사용 시에도 편안한 환경을 제공합니다. 자기 전화 기능으로 휴대폰을 안정적으로 고정시키고 무선 충전 기능을 통해 편리하게 배터리를 보충할 수 있습니다. 이 제품으로 인해 여름철에도 휴대폰 열 문제로 고생하는 일은 없을 것입니다. 게이머나 휴대폰 중독자에게 적합한 제품이니 사용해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마그네틱 무선 2만 mAh 보조 배터리는 portable한 디자인과 편리한 사용성으로 많은 사용자들에게 사랑받고 있는 제품입니다. 높은 용량으로 아이폰 및 안드로이드 기기들을 여러 차례 충전할 수 있어 외출이나 여행 중에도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습니다. 무선 충전 기능을 지원하여 편리하게 스마트폰을 충전할 수 있고 AC 플러그가 내장되어 외부 전원이 없어도 간편하게 충전할 수 있습니다. 또한 LED 램프가 내장되어 어둡거나 비상시에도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어요. 손쉬운 portability와 높은 효율성을 보장하는 이 제품은 동반하기 좋은 아이템입니다. 라이트코어 EDC29은 슈퍼 밝은 LED 전구를 사용하여 6500 루멘의 강력한 조명을 제공합니다. 손전등이 충전식이므로 휴대하기 편리하며 하이킹 및 야외 활동에 적합합니다. 손전등의 내장 리튬 이온 배터리는 오랜 수명을 제공하며 고속 충전기로 빠르게 충전할 수 있습니다. 또한 강화된 알루미늄 합금 소재로 제작되어 내구성이 뛰어나며 방수 기능도 갖추고 있습니다. 높은, 중간, 낮은 세 가지 스위치 모드를 지원하여 다양한 환경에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 제품은 일상생활에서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으며 보부상이나 야외 활동가들에게 추천합니다. EPOMAKER 섀도우 X 기계식 키보드는 아름다운 디자인과 뛰어난 기능을 자랑합니다. 사용자 정의 가능한 RGB 백라이트와 98개의 키로 다양한 작업을 편리하게 수행할 수 있습니다. 무선 tri 모드로 사용할 수 있어 편리하고 효율적인 사용이 가능합니다. 또한 hot swap 스위치 기능을 지원해 키를 손쉽게 교체할 수 있습니다. 개인이나 사무업무에 모두 적합한 제품으로 사용자들로부터 높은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70MAI 대시캠 4K A810 울트라 HD 화질과 GPS, ADAS 등 다양한 기능을 갖춘 차량용 블랙박스입니다. 안정한 성능과 뛰어난 화질을 자랑하며 우수한 기능으로 사용자들로부터 높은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주차 모드 관련 기능이 향상되었으며 안전운전 및 주행정보 기록에 유용하게 활용할 수 있습니다. 또한 70MAI 브랜드의 신뢰성과 품질을 통해 안심하고 구매할 수 있는 제품입니다.